예, 안녕하십니까. 어, 빛가람 혁신도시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부터 십구 일 빛가람 혁신도시 페스티벌 이렇게 행사를 하나 보네요. 어, 화합, 에너지, 사 차 산업혁명, 지역 혁신성장 주제로 하고요. 브이알이, 모빌리티 드론, 다채로운 사 차 산업 콘텐츠 행사가 있는가 봅니다. 어, 전남도가 오는 시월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나주시 에, 혁신도시, 빛가람 혁신도시 호수공원 일원에서 혁신도시의 기능을 살려 화합, 에너지, 사 차 산업, 어, 혁명, 지역혁신 신성장을 콘셉트로 제오 회 빛가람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 열린 빛가람 페스티벌은 그동안 이전 공공기관의 자체 문화행사, 체육대회 등 일회성 프로그램으로 운영되어졌고요. 이 때문에 참여율이 낮고 인지도가 떨어졌는데, 이에 따라 올해는 기존의 페스티벌 프로그램에서 벗어나 이전 공공기관 임직원, 가족, 지역주민이 함께하는 노래자랑, 가족 걷기 대회, 드론 체험 등 화합의 장으로 치를 예정이고요. 계획이고요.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사 차 산업혁명 심포지엄, 플래시몹, 풍물놀이, 식전 공연, 공공기관과 연관기업, 혁신도시 입주기업의 제품 전시회, 부대행사 등 전시회에서는 드론, 브이알, 에이알, 이모빌리티, 전기차, 수소차 분야별로 전시, 체험, 제작, 시뮬레이션, 콘텐츠 가상체험 등이 진행되고요. 걷기대회는 빛가람동 호수공원 이 점 사 킬로미터 기간 사 개소 지점에서 버스킹, 플래시몹, 전통공연, 경품 추천 행사를 연계해서 추천합니다. 추진합니다. 이십이 개 시군의 친환경 우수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는 시범사업으로 무인 판매를 실시하고 남은 농산물은 걷기대회 경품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윤영주 전남도 혁신도시 지원단장은 남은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아이템을 발굴하여 문화예술과 미래산업을 융복합하는 차별화된 빛가람 혁신도시 축제로 준비해 가겠다고 말씀하셨네요. 아, 김진영 기자님께서, 어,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음, 이런 지금 그 빛가람 페스티벌 축제 관련돼 가지고, 어, 좀 광주광역시에서, 어, 좀 구경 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사람들. 그리고, 어, 부영 아파트가 아주 최저가 전세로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있습니다. 어, 저기 카페 공인중개사 대표 임동성 공일공 칠둘칠일 사공팔공으로 문의 주시면 적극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광주 엄청 비싸죠? 예, 혁신도시에 저렴하게 쾌적한 동네로 와서 쾌적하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식을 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빛가람 혁신도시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